초심자의 행운. Beginner's luck이라는 말이 있어요. 카드놀이를 처음 하는 사람인데 너무도 좋은 패가 나와서 첫 게임임에도 경험자들을 훌쩍 제치고 완벽한 승리를 거두는 경우. 처음 볼링을 쳐보는 사람인데 신통방통하게 계속 스트라이크를 치는 경우. 이처럼 처음 시작한 일인데도 우연히 행운이 따라서 그 분야의 베테랑보다도 더 잘하게 될 때, 그걸 초심자의 행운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. 그런데 어쩌면 초심자의 행운이란 건 무엇을 하든 열정이 넘치고 실수 따위 한 번쯤 해도 내가 잃을 게 뭐 있겠어 하며 훌훌 털어버릴 수 있는 바로 이 초심자의 태도 덕분에 자연스레 찾아온 건 아닐까 생각해 볼 수도 있는 것 같아요. 개강 첫 주. 초심자로서 어떤 행운이 따르셨는지 궁금합니다. 집을 나서자마자 버스를 탈 수 있었던 것. 교수님의 무시무시한 질문에 어젯밤 우연히 스쳐본 TV 장면을 떠올리며 마침 딱 맞는 대답을 할 수 있었던 것. 강의실을 찾아 헤매다가 우연히 접어든 길에서 지름길을 발견해 편안하게 도착할 수 있었던 것. 어쩌면 이런 초심자의 행운은 이번 주를 끝으로 다시는 찾아오지 않을 행운일 수 있는데요. 그런데 혹시 모르죠. 매주를 초심자의 마음으로 산다면 행운이 제 발로 찾아올지도요. 정신없고 즐거웠던 첫 주도 이렇게 마무리되네요. 초심자의 행운 한껏 만끽하시길 바라고요. 다음 주도 초심자처럼 즐겁게 상기된 얼굴로 여러분과 인사 나누길 희망해 봅니다. 연세인 여러분, 월요일에 만납시다.